자, 주어진 수열을 만족시킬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의 값을 구하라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의 an의 값이 이게 만약에 알파로 수렴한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의 a의 n 플러스 일의 값은 어떨까요? 자, 이건 무한대까지 가는 거고 n, n 플러스 일이니까 무한대 플러스 일이잖아, 그죠? 그럼 한 번 더 가는 거야, 그지? 한 번 더 가는 건데 무한히 가는 거랑 무한히 가고 한 번 더 가는 거랑 어떻다는 거야? 어차피 얘가 수렴하면 얘도 알파에 수렴할 거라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에 플러스 마이너스 적당한 k만큼은 어차피 유한번은 음? 이게 백 번이든 천 번이 됐든 우리가 세릴 수 있는 유 한 번 더하고 뺀다고 해서 그 항의 차이는 없다는 겁니다. 어차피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. 되겠어요? 무한히 큰 수에서 백을 빼든 천이 빼든 뭐 십억을 빼든 어차피 무한히 큰 수기 때문에 표시가 안 나잖아. 맞아요? 그래서 이 값들은 서로 다, 다 같아진다. 그러면 쌤이 주어진 식에다가 양변에다가 똑같이 극한을 취해볼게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의 n 플러스 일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분의 일의 an 플러스 삼에 대해서 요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의 n 플러스 일에 대해서, 자, 오른쪽은 뒤에 플러스 삼은 따로 빠져나오면 되죠. 그리고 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에 대해서 상수 이분의 일 빠져나오자. 그러면 이게 이제 알파가 되는 거고 요게 이제 알파가 되는 거잖아요. 따라서 알파가 이분의 일 알파 플러스 삼 되죠. 되겠습니까? 따라서 이분의 알파가 삼이니까 알파는 육이다 이런 얘기지. 그래서 육으로 수렴한다. 됐습니까?